요즘 공공장소 화장실을 보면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궁금하셨죠?
안녕하세요. 저는 링고벨에서 제품을 담당하고 있는 광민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화장실 비상벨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링고벨 비상벨이군요. 그런데 벨이 왜 여러 개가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보통 장애인 화장실에는 앉아서 누를 수 있는 위치에 하나, 그리고 낙상해서 넘어졌을 때 누를 수 있는 위치에 하나 해서 두 개가 설치됩니다. 위급한 상황에는 위 버튼을 누르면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여자 장애인 화장실에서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자 장애인 화장실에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호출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수신기에는 알림음과 함께 시각적인 엘이디 점멸, 그리고 필요에 따라 음성 방송까지 나옵니다. 다른 층이나 멀리 있는 보호자에게도 무선으로 알릴 수가 있어요. 수신기의 문자 구분을 통해 남녀 화장실 몇 층에서 도움이 필요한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만약 거리가 멀다면 중계기를 징검다리 형태로 전원 연결만 해주시면 안정적으로 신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전선이 많이 길고 좀 필요한 줄 알았는데 이게 눌러보니까 무선이네요.
여자 장애인 화장실에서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자 장애인 화장실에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호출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맞습니다. 링고벨 제품은 무선 방식이라 기존 시설에도 간단히 설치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비상시에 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런 제품은 아무렇게나 설치하는 건 아니죠?
맞아요. 장애인 편의시설은 비에프 인증이 필요합니다. 저희 링고벨 제품을 통해 비에프 인증을 획득하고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장애인을 위해 세심하게 사인보드에 점자 표시까지 부착되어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점자 내용은 도움 호출벨의 의미입니다. 게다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제작도 가능합니다.
무선으로 편리하게 설치하고 위급 상황에서도 믿을 수 있는 장애인 비상벨, 정말 중요하네요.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 링고벨은 앞으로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장애인 비상벨은 링고벨!
장애인 비상벨은 링고벨!